나는 모든 사람에게 인사한다. 연락 중 GURU, Markets. 먼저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일시 정지하실 수 있습니다. 연구 중인 기업의 모든 매개 변수를 보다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회사의 현재 성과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Bruker Corp, 티커, BRKR. 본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기준 데이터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라 GURU Markets 회사 Bruker Corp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Diagnostic Medical Equipment, 스물세 개 기관이 비교에 참여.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회사의 전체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일 점 오 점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는 일 점 오 점입니다. 아주 광범위하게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살펴보면요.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는 일 점 팔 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일 점 오 점 점수에 반하여 Bruker Corp 회사 주가의 동향을 비교하다 Bruker Corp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주식이 Bruker Corp 마이너스 오십일 점 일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였습니다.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에 따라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Bruker Corporation 사십육억 이천만 달러에 달한다. 하위 카테고리 시가총액은 오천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십칠억 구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천이백십억 달러입니다. 시장 가치와 장부 가치의 점유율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점유된 점유율 Bruker Corporation 시장 가치를 평가할 때 하위 범주에서 영 점 구이삼 퍼센트입니다. 장부 가치 자본화는 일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에서 조직의 시장 점유율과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 좋음, 일 점. 해당 회사의 부채는 이십사억 천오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부채 대 장부 가치 비율은 회사 자본의 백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부채 등급, 나쁨, 마이너스 일 점. 회사의 주가에서 이익까지의 잔액은 오십팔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일 점 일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들과 비교한 주식시장 가치 대 이익 비율에 대한 평가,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지난 십이 개월간의 이익은 팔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입은 삼억 오천구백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하위 범주와 비교 평가, 좋음, 일 점. 회사의 매출 대비 가치 비율은 일 점 삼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사 점 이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 대 매출 비율에 대한 평가, 좋음, 일 점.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삼십사억 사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미래 수익은 육십일억 이천만 달러로 추산됩니다. 하위 카테고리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예상 미래 매출 지표에 대한 평가, 좋음, 일 점. 매출 마진은 이 점 삼 퍼센트이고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합격, 영 점. 하위 범주별 인력수 기준 회사의 점유율은 삼 점 삼오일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이백육십삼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해당 조직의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사십만 오천 달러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에는 백사십칠만 천 달러가 있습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에 대한 회사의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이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이익은 칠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육만 구천팔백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당 이익 평가, 합격, 영 점. 직원 한 명당 회사의 수익 배분액은 삼십만 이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삼십오만 삼천 달러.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직원당 매출량 평가, 합격, 영 점.
주식의 단기 포지션은 구 점 이 퍼센트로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일 점 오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기술 지표 RSI 십사 회사의 삼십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Bruker Corporation 하위 범주의 경우 이 수준은 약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회사의 실제 주가는 약 삼십 점 사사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목표 가격은 약 사십오 점 삼사 달러입니다. 사용 가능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주문표에는 이번 시즌의 재고 평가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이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증권 분석 결과 Bruker Corporation 정보 및 평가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진다. 주당 삼십 점 사삼 달러의 매수 주문을 엽니다. 해당 회사의 가치 평가와 가격 추세가 상당히 양호하다는 사실로 인해 주문이 개설되었습니다. 조직의 평가는 평가 기준인 아킴 지수를 기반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삼십육 점 오일로 설정되었습니다. 손절매는 이십사 점 삼오로 설정되었습니다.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 이 경우 주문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거래소 세션 결과에 따라 자동으로 마감됩니다. 또는 지정된 날짜 전 마지막 거래일. 증권 시세 표시기 지오 상계 판매 거래입니다. 잔액 거래에 대한 영상이 이 채널에 게시되었거나 이미 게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가 닫힐 때 기본 주문 또는 균형 주문, 마지막 가격으로 또 다른 주문이 마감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